음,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애새끼가 싸가지가 없어. 존나 열받게. 아.
고아 가는 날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산 식빵에 잼, 잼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먹고 있어요. 열한 시 오십 분인가? 오십오 분 비행기거든요. 지금 아홉 시 십오 분. 아홉 시 한 삼십오 분, 사십 분까지 나간다는 생각. 공항이 가깝기 때문에 툭툭 타고 바로 가면은 열 시, 열 시 십 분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아니, 그냥 뭐든지 그냥 못 믿어. 믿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그냥 뭐든지. 팔팔 끓였다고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믿으면 안 돼, 그것도. 그냥 해먹어야 돼, 내가. 진짜 찐 인도 여행 고수들은 인도 들어오자마자 그냥 커피포트를 사더라고. 그리고 자기가 직접 물을 끓여서 컵라면이나 뭐 해먹어. 가-, 엄청 간단하게. 한국에서 뭐 라면 스프 가져오던지 누룽지 가져오던지 뭐 해가지고. 저도 그래서 고아 가서, 어, 컵라면 위주의 식단. 고아에 뭐 한인마트가 있나봐요. 거기 막 컵라면 한국 거 좀 많, 많이 있더라고. 거기 가서 컵라면 위주의 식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직접 물 끓여가지고. 개 노답이야 진짜로. 아, 제가 조금 근데 배가 민감하긴 한데 뭐 안 민감한 사람은 괜찮을 수 있지만 저처럼 민감한 사람들은 이게 개 노답입니다. 이게 진짜로. 너무 열받아. 하... 안 씻는 것 같지만 전 항상 밤에 씻어요. 왜냐면 여기는 뜨거운 물 쓰려면 뭐 저 기계 틀어놓고 십 분 있다가 또 물을 받아야 돼. <laughs> 물을 받아서 뜨거운 물밖에 안 나온대. 졸라 뜨거운 물. 그래서 거기다 물 받은 다음에 또 차가운 물을 또 거기다 또 받아서 섞어야 돼. 대야에. 그다음에 그걸로 이제 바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서 아침부터 그거 할, 하기에는 춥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아침에는 세수하고 이발 한번 닦고 그냥 모자 쓰고 다닙니다. 대신 밤에는 다 머리 감고 한 거예요. 그렇게 더럽게 제가 지내고 있진 않습니다. 그럼 또 이제 갈 준비하겠습니다.
공항에 도착했는데 아니 여기 입구 들어가는데 실물 티켓이 필요하대요. 그래갖고 나보고 실물 티켓을 가져오래. 그래갖고 어, 그 티켓 박스 가서 실물 티켓을 받아오래. 저쪽 가면 있대. 어, 저기서 저쪽으로 가래. 저쪽 가니까 저쪽은 또 여기가 아니래. 다시 저쪽으로 가래. 그럼 알고 보니까 이 사이 엄청 빗발에서 읽지도 못해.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 여기가 에어인디아 티켓팅 카운터입니다. 여기 써있어, 티켓팅 카운터. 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야외에 이렇게 있는 거 처음 봤어. 신기합니다. 여기 왜 티켓팅 박스 이렇게 있는 거지? <laughs> 그리고 전자 그 티켓을 보여줬는데 이걸로 안 된대. <laughs> 실물 티켓을 여기서 받아오래. 저 짐 검 그거 안 들여 보내줘. <laughs> 인도는 우리하고 조금 다른 게 체크인 하기 전에 이렇게 수화물을 엑스레이로 검사를 해서 통과를 해야 돼. 통과를 하면은 뭐 저거를 뭘 붙여주고 뭘 달아주는데 저게 있어야 이제 수화물 체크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아, thank you. 저희는 보통 체크인 한 다음에 수화물 엑스레이 검사를 카운터에서 해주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우리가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야 돼. 안 그러면 저기서 안 받아줘. 빠꾸, 빠꾸 먹어가지고 다시 와가지고 수화, 이거 엑스레이 하고 다시 카운터로 갑니다. 다, 단계가 반대야. 이걸 알아서 먼저 하고 와야 돼. 에어인디아 창구입니다. 하면은 뭐 이렇게 엑스레이 통과했다고 뭐 이걸 달아줘. 그리고 아까 제가 창구 가가지고 티켓 받았잖아요. 티켓이 요상하게 생겼어. 이게 티켓이야. 신기하죠? 아무것도 없고 이게 티켓이야. 약간 무슨 무슨 방정식 같은 느낌? 비행기 탔는데 삼십 분 연착됐어. 일단은 뭄바이를 갑니다. 근데 뭄바이에서 고아를 가는데 그 두 비행기 다 간식을 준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 간식을 나눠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엄청 조그만한 물하고 이렇게 빵하고 샌드위치네, 샌드위치. 물하고 샌드위치. 지금 빵만 네 개인가 다섯 개 연속으로 빵만 먹고 있어.
뭄바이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뭄바이 면세점이에요. 엄청 커. 뭐가 많아. 근데 여기는 이제 들어올 때 그 제가 기차에서 쇠사슬 감았던 거, 쇠사슬 갑자기 꺼내다, 꺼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꺼냈어. 보여달래. 그리고 꺼냈어. 했더니 갑자기 내 쇠사슬 가져가더니 그냥 툭 밑에다가, 여기 밑에 그냥 뭐 쓰레기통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거기다 그냥 툭 던지면서 그냥 쇠사슬 던져갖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이게 반입이 안 된다 뭐 이렇게 뭐 말하고 버-, 버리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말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쇠사슬 보여달래 꺼내서. 이거 기차 그거 할 때 감아서 하는 거다 했더니 자물쇠는 가져가래. 자물쇠는 그냥 줘. 그리고 쇠사슬은 갑자기 나한테 말도 없이 그냥 툭 해고 쓰레기통에 그냥 쳐박더라고요. 이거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애새끼가 싸가지가 없어. 존나 열받게. 아, 뭐 그래도 아무튼 잘 들어왔고, 여기서 한 일곱 시간 반 정도를 대기 타다가 이따 밤 아홉 시 그 비행기를 타고 고아로 갑니다. 고아에는 열 시, 열 시인가 열 시 반 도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서 뭐 어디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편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비행기에서 한번 신호가 와서 화장실도 한번 또 가서 네, 물갈이 하고 있고요. 네, 스타벅스에서 편집 끝내고 이제 일곱 시입니다. 아홉 시 비행기인데 두 시간 남았고, 아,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저녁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케이에프씨로 가겠습니다. 케이에프씨 너만은 배신하지 마라 정말. 너 먹고 배 아프면 진짜 안 돼. 지금, 지금도 배 상태가 안 좋은데 튀긴 거니까 괜찮겠지? 오케이. 오백오 루피짜리 탄두리 징거 박스. 콜라에 감자튀김에 치킨 두 조각, 그리고 이게 탄두리 치킨 뭐 세트라는데 완전 부실해. 뭐 아니 빵이 반만 한 거밖에 안 들어있어. 이거 말이 되는 거야? 아, 씨. 참. 아무튼 아는 맛이 맛있는 맛이야.
감자튀김은 와, 감자튀김이 눅눅하다 못해 질겨. 와, 개쩐다. 어떻게 이걸 이대로 파냐? 미쳤다. 이거 제가 태어나서 패스트푸드에서 먹는 감자튀김 중 최악이에요. 와, 이거는 컴플레인 걸고 싶은데? 진짜 이거 뭐냐? 질겨. 아, 이건 좀 선 넘었다. 치킨 텐더. 이건 뭐라 할 게 없어요. 왜냐면 이게 라면 스프 같은 게 겉에 엄청 많이 묻어 있어서 그냥 라면 스프 맛. 이 버거에 있는 치킨이 반쪽짜리. 지금 치킨 쪽을 먹고 있지만 여기 다 먹으면 이 나머지 밑에 부분 반은 치킨이 없는 빵만 먹어야 돼. 좀 심한 거 아닌가? 이거는 케이에프씨 본사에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뭐 이렇게 해서 남겨 먹는 거 아니야? 아, 좀 뭔가 이상한데? 빵이 이렇게 반이나 쪽, 반 정도 남았는데 치킨이 없어. 소스만 있어. 치킨 반쪽 어디다 팔아먹었냐요? 너네? 응? 그래서 이걸 주는 건가, 두 조각? 여기 넣어서 먹으라고? 딱 사이즈가 딱 맞는데? 어이가 없다, 어이가. 배달기사가 오다가 빼먹었나봐. 반이 없어, 반이. 케이에프 본사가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전수조사 착수해야 돼. 뭔가 이거 뒷주머니 차고 있는 것 같아.
아, 네, 이제 고아행 비행기에 탔는데 고아행 비행기에서도 이거 물이랑 마요네즈 샌드위치를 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마요네즈 샌드위치는 스킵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에프씨는 날 배신했어. 먹고 화장실에 또 갔고.
인디아 에어는 어김없이 또 삼십 분 네, 지연했습니다. 아람볼이라는 해변이 있는데 아람볼 해변 근처가 뭐 좀 한가롭고 좀 뚜벅이들 거, 걸어 다닐만 하다고 해서 거기로 숙소를 했는데 비행기 타기 전에 한, 확인을 해보니까 아람볼하고 고아 공항하고 너무 멀어. 고아 공항이 엄청 위치가 좀 애매해. 길, 해변을 따라서 고아가 길게 돼 있어요, 보니까. 그리고 나는 고아 공항이라고 하면 다 그냥 빨리 가는 건 줄 알았지. 여태까지 다 그랬으니까. 근데 보니까 아람볼에서 고아까지 육십 킬로미터고 차 타고 한 시간 반 거리. 저는 무사히 고아 공항 도착해가지고 수화물 게이트 돌아가고 있는데 제 짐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는 밤에라서 사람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많아서 아람볼 같이 갈 어떤 사람을 구해서 좀 택시비를 share하면 택시 타는 데 가가지고 막 아람볼 아람볼 소리치면은 막 같이 갈 사람 있지 않을까? 그런 걸 제가 해본 적은 없는데 반에 반값이 된다면 뭔들 못하겠어. 그죠? 일단은 그 짐이 빨리 나와야 돼. 나와서 택시 타는 데 가가지고 아람볼 아람볼 한번 이 짓을 한번 해, 해보, 해, 할 수 있을까? 아, 씨, 용기가 안 날 것도 같은데 일단은 짐 먼저 찾겠습니다.
Customer, you look other customer.
조금만 더, 조금만 더.
Sorry, bro.
아, 아, 조금만 더.
No possible.
조금만.
I tell you the best price.
Two, two, twelve,
Tell me, customer are coming, otherwise finish. You sit here and Baba Ka Lucy.
twelve. <laughs>
Okay? <laughs>
아, 내가 일단은 제가 구해볼게요.
Okay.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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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thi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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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ook, look. Hello. Na, na.
Hi, hello, my friend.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저 아람볼을, 아람볼 택시가 이천칠백을 달래, 밤이라서.
Ah. Sir, taxi?
그래가지고 아람볼 갈 사람을 여기 나오는 사람들을 해가지고.
Sir, okay? I told you okay price.
아, no, no, no. Little bit, little bit, little bit.
तू परत वच तुझ्या घरा. You go your house.
저 little bit, little bit, little bit.
You go and don't come to Goa.
이 사람 천오백에 해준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건 내가 봤을 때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가격이야.
You better go. Baba, get.
Hello, my friend.
아람볼!
To go Arambol, right?
아람볼, 아람볼.
one thousand five hundred only. Big cab.
어?
Big cab.
One thousand.
one thousand five hundred.
에이, one thousand two hundred.
Brother.
One thousand two hundred.
Calangute Arambol का है।
हाँ, पंद्रह सौ बोल रहे.
ए तू वच ना रे.
नहीं नहीं, बात किया.
You alone, sir. You do one thing. Pay me one thousand four hundred.
Two, two, two. One thousand two hundred.
Four hundred in sharing.
아, share is okay.
It's a quite far. Two thousand eight hundred price.
야, share, share. 아, 해줘.
I make it half. One thousand four hundred.
어? Four person? One thousand two hundred.
No, no, no. My friend, one thousand four hundred, one couple, big cab. You sit in front.
이렇게.
Come, sit. Come. one thousand four hundred best.
일단 어?
봐봐. 또 이렇게 너무 강경하게 하면 안 돼. 줄듯 말듯한 게 또 이게 그 묘미거든요. 뭔가 줄듯 말듯 해야 돼. two hundred, two hundred.
No, four hundred.
Bro.
four hundred. Nobody will take you.
I, I'm, I'm poor backpacker, poor backpacker.
Arambol sixty-five kilometers. No, that's fine, bro.
No money, no money.
two thousand eight fifty. I make you half one thousand four hundred.
Give me one thousand four hundred.
one thousand two hundred, two hundred,
Ah, झाले झाले राव.
Four person, okay?
Four person, okay, one, one thousand two hundred. 모르짐? Beside Arambol.
Arambol, ah, Morjim Arambol.
Yeah, that's why one thousand two hundred is enough.
Ah, ah.
에? 에? 해줘, please, please, my friend.
three thousand five hundred big cab. No, no, one thousand four hundred, sir.
No, not big 모르짐, man, 어?
Not less than. Brother.
아람볼 바로 beside.
This sir, video करा आम्ही काय झंडा तोड़ रहे क्या उसके
해줘, 한 번만. <laughs> 해줘.
one thousand four hundred, not less than that.
아, two hundred.
दूसरा दूसरा कपल देख रहे हैं इसके चक्कर में.
아이씨, 안 해, 그런 거.
Nobody will take you on that price.
그래, 됐어, 안 해.
Hello. Go, go. No problem.
어?
one thousand three hundred.
two hundred.
one thousand three hundred.
two hundred, two hundred.
Brother, <laughs> you are.
one thousand two hundred.
My friend, one thousand.
One thousand?
Okay?
오케이, go.
Sit, sit there.
<laughs> 그래. 그래, 택시 출발 못, 너네도 택시 출발 못 하는 거지. 누가 이기나 해보자. 너네도 한 명 채우려고 지금 여기 있는 거잖아.
Go with him. Go with him.
에, 안 해. two hundred, one thousand two hundred.
No problem. No problem. Go. Samad इसे लेकर रुका उसे बाहर. जाओ, go.
갈 거야? 봐봐. 지네들도 출발 못 하잖아. 어? 어디서 이게 등쳐 먹으려고. 어? one thousand two hundred.
Yeah, yeah, you are talk now. He, he is the owner.
예, one thousand two hundred.
Final, final. He told the final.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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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is owner?
Uh, he's uh, stand by. Abdullah.
This one short guy, short guy. Ha, this one.
맞아? two hundred?
Ah, one thousand two hundred.
빨리 말해. 너 여기다가 말해. one thousand two hundred, right?
Yes.
Okay. Go to Arambol.
Arambol. Yes.
Okay, thank you.
One thousand.
Okay, okay. <laughs> 야, bro, bye bye.
My friend, one thousand. One thousand.
Bye bye, bye bye.
One thousand.
<laughs> 지금 싫지. 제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 명이 더 있어. 어, 외국인들, 외국인 커플 당첨. 쟤네는 어디 가려나? 뒤에 친구는 말을 해보니까 모르짐 가는 거고, 어, 천오백에 간대요. 저는 지금 모르짐보다 더 먼 데인데 천이백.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아, 아람볼, 아람볼. 전 아람볼 가는 거고, 친구도 모르짐 가는 거고. 그러면 어, 가면서 아람볼 숙소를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취소했는데 어, 다시 <laughs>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데는 확실히 조금 덥네요. 확실히 조금 더워.